용연구름다리가 생각보다 별게 없어서 용두암까지 보려고 올라왔습니다. 근데 사실 용두암도 별로 볼 거 없을 거예요. <laughs> 그냥 바위 하나? 오, 좋다. 어, 제주 한 끼를 왔는데 문 닫았어요. 일곱 시까지인 줄 모르고 일곱 시 넘어서 왔더니 아 정말 뭐 먹지? 저녁을 먹으려고 어디서 먹지? 아, 근데 거기까지 가긴 너무 멀 텐데. 음... 오늘 저녁은 와, 불닭볶음면! 결국 뭐 먹을지 못 정하고 불닭을 사왔습니다. 그리고 씨유에서 이 복숭아 아이스티 샀는데 얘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어요. <gasps> 뭐지? <laughs> 진짜 무서워. 이상한 벌레가 나왔는데 어, 잡았나 보다.
이상한 벌레가 나왔는데 <laughs> 도저히 제가 못 잡겠어서 그 에어비앤비 호스트님한테 연락했더니 오셨는데 못 잡겠다고 해서 다른 분을 불렀거든요. 진짜 너무 무서워. 진짜 한 이만했거든요? 이만했어. 바퀴벌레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는데 바퀴벌레는 아닌 것 같았어요. 이렇게 걸어다녔거든요. 막 엄청 빠른 게 아니라 약간 성큼성큼 가셨나 보다. 어, 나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늘은 제주도 여행 마지막 날이고요. 초췌해 보이지만 그저 입술을 안 바른 것 뿐입니다. 성산 일출봉을 가려고 했는데 실패하고 사실 어느 정도 실패할 걸 예상했어요. 너무 피곤하기도 했고 그래서 그냥 자고 지금은 아침 여덟 시 반입니다. 일어나서 씻고 채비를 다 마치고 아침을 먹고 가려고요. 아침은 간단하게 라면으로. 완전 풍차가 풍차? 맞나? 풍차 있는 도로 쪽으로 왔는데요. 딱히 세울 데가 없어서 일단 근처에 세우고 구경을 나왔습니다. 아, 바닷바람 좋다. 그냥 해안도로 달리면서 보기 좋은 그 정도? 근데 제주도는 보통 아침 일찍 열질 않아요, 어디든. 그냥 해안도로 쭉 달리려고요. 해안도로 쭉 달리면서 괜찮은 카페 같은 거? 그냥 랜덤으로 가겠어. 아, 랜덤 잘 못하는데 나는. 기념품 가게를 찾, 찾아가지고 협재해수욕장 근처에 있는 기념품 샵을 들려서 구경을 좀 하다가 거기서 이제 다시 악마의 잼을 사들고 갈 것 같아요. 그러면 시간이 얼추 한 1시간 정도?
헐. 짠! 일 차 구입 완료했습니다. 뭐 얼마 안 샀는데 삼만 원이나 샀어. <laughs> 갑시다. 힘들구만요. 해수욕장도 보고 가고 싶은데 지금 벌써 삼십 분이야. 뭐야 이거. <laughs> 갑니다. 고. 어. 여기 베리 제주? 보이나요? 근데 지금 늦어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 일단 코코넛 카페를 가서 딱 두 개만 사야지.
해미원 횟집, 횟집 유일 제주 팔 대 맛집 선정. 제주고유의 싱싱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자연산 활어회 전문점 해미원 횟집.
짠! 악마의 잼까지. 늦었어요, 늦었어. 음, 도착했습니다. 비행기에서 편집을 하려고 노트북을 가지고 왔는데 실패했어요. 그냥 자버려가지고. 그러면 집으로 가겠습니다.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 너무 덥다. 진짜. 제주도보다 더, 더 더운 것 같아요, 어떡해. 제주도에서 사온 걸 뜯어보려고요. 일단 냉장 보관해야 하는 이거. 짠! 얘는 친구 줄 거. 오다 주웠다 시바. 그리고 얘는 저희 집에서 먹을 건데요. 어, 아직 차갑다. 다행이다. 코코넛이 원료가 돼서 만든 잼이에요. 그래서 코, 코코넛이 베이스로 되어 있고 그 외에 부가적인 맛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는데요. 여기 버터 든 거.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with 버터. 이렇게 두 가지를 사왔습니다. 냉장고에 빨리 넣고 올게요.
아이고. 두 기념품 샵을 갔어요. 하나는 베리 제주라는 데 갔고, 하나는 어디 갔지? 여기 없네. 안 써있네. 그 오, 오, 오사랑 제주였나? 오마이 제주? 뭐 그런 데였거든요. 또 감귤 타르트. 어, 타르트가 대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타르트를 사봤습니다. 진짜 맛있다고 해서 사봤고요. 이렇게 두 가지 비슷하게 생긴 것인데요. 얘, 얘는 아주 난리가 났네. 아, 감귤 향이 나. 감귤 향이 담긴 향초입니다. 그리고 얘는 한라봉 비누. 한라봉 모양이죠. 한라봉 치약. <laughs> 한라봉 치약이 어떤 맛일까 너무 궁금해요. 그리고 엽서인데요. 엽서는 여기서랑 그 베리 제주에서도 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또 어김없이 한라봉과 해녀가 있고요. 얘는 제주도가 어떻게 생겼는지 친구한테 편지를 써줄까 싶어서 샀습니다. 이제 베리 제주 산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짠! 캔들이에요, 캔들. 진주를 품은 조개와 여기 약, 약간 이런 풀떼기 같은 거 있는 이렇게 향도 괜찮아요. 향도 뭔가 약간 여성여성한 향? 그런 느낌? 이것은 이거 사실 이거는 살 마음이 없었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성냥인데. 마지막은 짠! 그냥 제가 사고 싶어서 저의 기념으로 사온 공책이에요. 공책이 어 이거 너무 예쁘죠? 이 돌고래. 이렇게 빈, 빈 종이에요. 쓰고 그럴 겸 사봤어요.